칼에다가 넣어. 이 껍데기가 얇아가지고 자꾸 뿡가진다. 안 두꺼워서 좋긴 한데 뿡가져가지고. 소스 직접 만드는 것보다 그제? 어? 바삭바삭. 그냥 이거 감튀 먹어, 감튀. 어우, 배불러. 오리지널 밀크티.
차가운 거에 따뜻한 거요?
네.
얼음 띄어진 거예요? 아니, 쉐이크 띄어진 걸로요?
네.
이거는 뭐야? 니 건 뭐야?
초코 오레오.
초코 오레오? 내 거는 뭐지? 내 거는 오리지널 밀크티 <laughs> 시켜놓고 까먹었어.
밀크티?
맛있어. 쫄깃쫄깃해. <laughs> 이 집이 덜 달게 되니까는 많이 안 달고 맛있어요. 드셔보셔요.
있어가지고 갈 때.
추워서 너한테 준. <laughs> 니 거 무슨 맛인데?
아까 초코 오레오라고 했잖아요.
아니, <laughs> 맛이
아, 맛있는데.
한마디로 맛있는데.
맛있는데?
오, 춥다. 빨리 차에 가자.